어, 법사위원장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음. 순간순간 되받아치기를 하려면 음. 기억장치를 머릿속에 두뇌에 두고 있으면 안 돼요. 혀로 두고 있어야 되거든요. <laughs> 그래야 바로 나거든요. 그래서 머릿속에서 혀로 나오는데 영 점 몇 초가 걸려요. 그래서 예를 들면 딱 뭐라 하면 어, 지금 누구 의원님 어, 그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일 항에서 일 차 경고합니다. 자, 경고 안 들으셨죠? 백사십오 조 이 항에 의해서 경고를 듣지 않았을 경우는 퇴장시킬 수 있습니다. 자, 조심하세요. 이렇게 딱 얘기해야 되는 거야. 그리고 또 어떤, 어떤 때 또 얘기를 해요. 음. 아니 뭐 위원장이 이렇게 뭐 말이 많고 뭐 그래요. 그러면 국회법 사십구 조 일 항 위원, 위원장은 위원회를 대표하고 의사를 정리하며 질서를 유지한다. 그 차원에 지금 발언하고 있으니까 조용히 하세요.
예.
지금 위원장한테 말 못하게 하는 게 국회법 몇 조에 있어요? <laughs> 그럼 말을 못해.
유상범, 곽규택, 주진우 세 명 중에 누가 제일 말을 안 듣습니까?
어, 어.
그중에 다 똑같이 안 듣는데 어, 송석준이지.
예. 경고 제일 많이 받은 사람. 아, 소...
<laughs> 우리 법조인은 아닌데.
<laughs>
네. 근데 거기는 또 귀엽기는 해요.